패턴 영작과 대화 영작 해볼 시간이죠. 첫 번째는요. 이런 패턴을 가지고 문장을 만들어 보는데 어떤 거냐? Let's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는 거예요. 예. 동사 원형이라고 이렇게 쓰는 걸 대신해서 V 동그라미 이렇게 하는 거 아시죠? 예, let's 동사 원형 뭐뭐 하자 이 말이에요. 그럼 뭐 하자고 해볼까요? 첫 번째, 우리 그 얘기는 나중에 하자. 아유, 꼭 그 얘기를 지금 해야 되겠냐? 그러면요. 자, 그 얘기는 나중에 하자. Let's talk about it. 예, B죠. Let's talk about it. 나중에 later 하면 돼요. Let's talk about it later. 이건 정말 많이 하는 말 아니에요. 이런 거는 지금 외우셔야죠. 그죠? Let's talk about it later. 나중에 하자. 저녁 식사는 일식집에서 하죠. 네, 그러면 let's 저녁 먹는다. 그죠? Let's 저녁 먹다 일식집에서. 그런 순서예요. Let's eat dinner at the 일식집은요. Japanese restaurant. 네, restaurant. 스펠링이 틀린 것 같은데 A가 앞에죠? 네, restaurant. 말을 하다 보면 이렇게 스펠링이 철자가 예, 이렇게 말을 못 따라오는 경우가 있고요. 생각이 안 날 때도 있고 그러네요. 자, restaurant예요. 식당. 자, 여기서 저녁 먹다 할 때 eat dinner 하셔도 되고요. have dinner 해도 돼요. 둘 다 저녁 먹는 거예요. Eat dinner, 저녁 먹는 거. Have dinner, 저녁 먹는 거 똑같아요. Let's eat dinner at the Japanese restaurant. Let's have dinner at the Japanese restaurant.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번 여름 휴가 때 여행 갑시다. 세 번째 문장이에요. 그럼 역시 마찬가지. Let's 여행 가다 이번 여름 휴가 때 이런 순서예요. 그러면 let's 여행 가는 거 뭐예요? Go on a trip. 언제 가요? This summer. 휴가나 방학은 vacation이죠. 네. Let's go on a trip this summer vacation. 이렇게요. 네. 그 다음 퇴근하고 한잔 하러 갑시다. 그럼 어떡하죠? Let's go for a drink. 됐죠? 그러면은 let's 뭐뭐 합시다. Go for a drink가 한잔 하러 가는 거예요. 퇴근하고라는 거는 너무나 간단해요. After 뭐뭐 후에죠. Work 일이에요. 이게 바로 퇴근 후예요. After work. Let's go for a drink after work. 됐죠? 항상 영어 문장을 만드실 때나 말을 하실 때 새로운 게 나왔을 때 어떻게 기억을 하느냐면 덩어리를 기억해야 돼요. 덩어리를. 그래야 나중에 말이 수월하게 됩니다. Let's go for a drink after work. 5번. 한 30분 정도 우리 낮잠을 잡시다. 졸려 죽겠네. 네, 그러면 한 30분 정도 낮잠을 잡시다. 어떤 순서로 한다고요?
Let's 낮잠 자다. Take a nap. 그 다음에 30분 정도라는 걸 여기 쓰면 돼요. For about 여기다 30분 30 minutes 이러면 돼요. Let's take a trip for about 30 minutes 이러면 되죠. 혹은 half an hour 라고 해도 돼요. 30분을 다른 말로 예, 어떻을까요? 어떻을까요? Half 반이죠. On 무엇의 반이냐면 hour, an hour, 1시간, 1시간의 반이란 뜻이에요. Half an hour. 됐죠? 두 번째 패턴은 뭐냐면 뭐뭐 하지 말자는 거예요. 이번에는 let's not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요. 물론 V라고 써도 되죠. Let's not 동사 원형. 뭐뭐 하지 말죠. 오늘은 이쪽으로 가지 말죠. 이 길로 가니까 뭐 막히던데. 그러면 어떻게 해요? Let's not go this way. 오늘은 뭐예요? Today. 이러면 돼요. Let's not go this way today. 됐죠? 7번. 우리 이 자켓 사지 말죠. 아이, 집에 비슷한 거 있는데 뭐. 이 자켓 사지 말죠. 그럼 어떻게 해요? Let's not 사는 거 buy. 이 자켓은 this jacket 하면 돼요. Let's not buy this jacket. 예, 이러면 되고요. 8번. 우리 오늘은 외식하지 말아요. 집에서 먹어요. 예, 그러면 집에서 먹는 거는 집 안에서 먹죠. Eat in. 나가서 먹는 게 외식하는 거죠. Eat out. 야, 영어가 이렇게 쉽다니. 쉽죠? 그죠? 나가서 먹는 게 외식하는 거잖아요. 근데 그러지 말자는 거예요. Let's not eat out. 오늘은 today. 이러면 돼요. Let's not eat out today. 그러면 오늘은 집에서 먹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Let's eat in today. 이러면 되죠. 그렇죠? 자, 그 다음 9번. 오늘은 컴퓨터 게임 하지 말자. 괄호에 보니까 computer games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복수로 써보죠. Let's not play computer games. 이것도 오늘이죠. Today. 이러면 돼요. Let's not play computer games today. 됐어요. 10번. 오늘은 일 얘기는 하지 말죠. 일 얘기를 하는 거라는 거는 여러 가지 표현이 있지만 그 중에서 talk about business라는 건 기본적인 거니까 외워두세요. Let's not talk about, 예, 오가 또 빠졌죠? Talk about business today. 이러면 돼요. Let's not talk about business today. 이렇게요. So let's not 뭐뭐 뭐뭐 하지 말죠. 뭐뭐 하지 맙시다라는 말이에요. 됐어요. 세 번째 패턴은 뭐냐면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요? 우리 뭐뭐 해요. 역시 let's처럼 제안하는 말이에요. 근데 why don't we 라는 말도 있거든요. 그걸 넣어서 영작을 해봅시다. 자, 이건 다 지우고. 이럴 때도 여러분들은 입을 중얼중얼 하고 계시면 좋겠죠. 네. 자, 우리 뭐뭐 하는 게 어때요? 뭐뭐 하러 가요. 뭐뭐 해요. Why don't we 다음에 동사 원형을 쓰시면 돼요. 첫 번째, 우리 이 터키 식당에서 먹지 않을래? 터키 식당에서 먹자라고 제안하는 거야. 네, 역시 why don't we 그대로 쓰시고 eat, 이 먹는 거잖아요. Why don't we eat? 우리 먹지 않을래? 어디에서요? At this Turkey restaurant. 터키 식당은 Turkish. 이게 터키의 형용사예요. Turkish restaurant. 이러면 돼요. Why don't we eat at this Turkish restaurant? 이렇게 하면 돼요. 됐죠? 그 다음 우리 함께 산책하지 않을래요? Why don't we take a walk? 산책하는 거죠. Why don't we take a walk together? 이러면 되죠. 예. Why don't we take a walk together? 함께 산책을 하는 게 어떨까요? 13번. 우리 지하철역에서 만나는 게 어떨까요? Why don't we meet? 만나는 거죠. 어디에서요? At the 지하철역 subway station. 이러면 돼요. 네. 야, 영어가 막 된다, 그죠? 네. Why don't we meet at the subway station? 이러면 돼요. 이렇게 제안하는 거죠. 두 문장은 위에 지우고 할게요. 14번. 우리 내일 로맨틱 영화 보러 가지 않을래요? 라고 제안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 뭐뭐 하지 않을래요? Why don't we? 로맨틱 영화를 보러 간다 그러면은요. 먼저 영화 보러 가다가 떠올라야 돼요. 영화 보러 가다 뭐죠? Go see a movie인데 go see a 무슨 movie? Romantic movie 이렇게 하면 돼요. 간단하죠? Why don't we go see a romantic movie? 이러면 되죠. Why don't we go see a romantic movie? 마지막, 우리 커피 한잔 하면서 이 얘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Why don't we talk about it 까지 하면 그 얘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요? Why don't we talk about it 까지. Why don't we talk about it? 근데 커피 한 잔을 하면서, 술 한 잔 하면서, 밥을 먹으면서, 뭐 하면서, 이렇게 뭘 하면서라는 건 over를 써요. 그래서 커피 한 잔 하면서 over a cup of coffee.
이렇게 하면 되죠. 예. So over dinner, over lunch, over a cup of coffee, over a glass of beer 이런 식으로 over 뭐 이걸 하면서 얘기하는 게 어떨까요? Why don't we talk about it over a cup of coffee? 됐어요. 자, 이렇게 패턴 영작을 15문장이나 만들어 봤으니까요. 대화 영작 마지막으로 완성을 해봅시다. 자, 오늘은 어떤 대화냐? 우리 퇴근 후에 맥주 마시는 게 어때요? 오늘은 마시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막 이럴 거예요. <laughs> 자, 우리 퇴근 후에 맥주 마시는 거 어때요? 자, 그러면 why don't we로 할까요? Why don't we have, 동사 have는 가지다도 되지만 그 다음에 먹을 거 마실 게 오면 먹고 마시는 거예요. 그래서 why don't we have some beer? 맥주를 좀 마시자는 거죠. 퇴근 후에 뭐였어요? After work. 간단하죠. 퇴근 후에는 after work. 방과 후에는 학교 끝나고는 뭐예요? After school. 이렇게 하면 되죠. After school, after work. 좋대요, 싫대요? 오늘은 술 마시러 가지 말죠. 그랬어요. 예. 어제 과음을 하셨나? 자, let's not go for a drink. 이렇게 마시러 가는 거, 술 한잔 하러 가는 거. 이게 나오면은 go for a drink가 촥 나와야 돼요. 이 덩어리가. Let's not go for a drink 오늘. Today 하면 되죠? A가 다시 뭐래요? 그럼 저녁 식사는 어때요? 같이 저녁 먹어요. 예, 이 사람은 혼자 집에 가고 싶지 않은 거구나. 자, 그러면 then 뭐뭐는 어때요에 뭐예요? How about? How about dinner? 그래서 how about dinner? 같이 저녁 먹어요. 같이 저녁 먹자. 제안하는 거죠. Let's have 혹은 eat. Let's eat dinner. 함께라는 말 together. 네. Let's have dinner together. Let's eat dinner together. 네, 좋대요. 좋아요. Okay 해도 되고. Sounds good 해도 되고. Alright 해도 되고. 네, 전부 다 좋다는 말이에요. Okay, sounds good. Alright. 우리 한식집으로 가요. 그러면 어디로 갑시다죠. Let's go to a Korean, 한국의죠. Korean restaurant. 네, 이게 한식집이에요. Let's go to a Korean restaurant. 그랬더니 상대방이요. 그러죠. 한식집 신라에 가보는 게 어때요? 라고 또 제안을 해요. 그러면 자, 일단 좋아요라는 거는 뭐 좋다 뭐 아무거나 쓰면 되죠. 오케이 라고 해볼까요? 한식집 신라에 가보는 게 어때요? Why don't we go to 신라 이런 건 그냥 발음 나는 대로 쓰면 되거든요. 신라. 예. Why don't we go to 신라? 그 다음에 the Korean restaurant를 연결해줘도 괜찮고요. 그 다음 그럽시다 가죠. 그러면 그럽시다 할 때 할 수 있는 말 아까 okay, sounds good, alright 다 좋은데요. 하나 더 배워볼까요? 좋아요. Why not? 아, 그래요. 뭐. 왜 뭐 싫을 게 뭐 있어. Why not? 가죠. Let's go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 이제 한 잔은 안 되고 식사하러 가는 대화가 완성됐어요. 됐죠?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봤는데 역시 연습 많이 하시고 상황이 이렇게 주어진다면 여러분들이요, 이런 얘기를 영어로 한번 던져보세요. 영화 좀 같이 하자. <laughs> 같이 상대방이 좀 대줘라. 이렇게 해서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 한 것도 역시 연습 많이 많이 하시고요. 여러분들의 그 머릿속에 이건 내 말이야 라고 영어를 더 집어넣으시면 좋겠어요. 연습 많이 하세요.